<clears throat> 이제 12월에는 뭐 절에는 이제 김장 끝나고 이제 동지가 있지만 가정에서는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또 김장도 하셔야 되고. 근데 그 와중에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선방에 오셔서 정진하시고 이러니까 좀 마음에 갈등이 오실 수가 있거든요. 아, 정진도 해야 되는데 뭐 일도 많고 이런 생각 들면 뭐 짜증도 나기도 하고 속에서 부대끼거든요. 왜냐하면 정진해야 되는데 하고 그걸 집착하고 있으면 바깥에 다른 일들이 있으면 자꾸 이제 부대끼죠. 속에서 갈등이 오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 공부는 우리 그러잖아요. 생활 속의 참선 수행이라고 언제나 서나 참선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게 핵심이 결국은 정진을 하는 놈도 그놈이고 그 다음에 살림을 하는 놈도 그놈이고 다 그놈이 하는 거잖아요. 주인공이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든 다 한 놈이 하는 거니까 주인공 자리에서 하는 거니까 닥치는 대로 내가 정진하는 놈 따로 있고 살림하는 놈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닥치는 대로 내가 집어삼키는 것이 공부예요. 도란 이게. 그렇다 그래서 또 중심 없이 뭐 좋으면 좋다는 식으로 그냥 뭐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막 이렇게 해버리면 또 중심이 없으면 이게 너무 산란해져 버려요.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게 또 돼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의 중심은 항상 주인공 자리에다 딱 그 중심은 딱 세워놓으시고, 그 얘기는 뭐냐면 뭘 하더라도 이 마음자리를 놓치지 말란 뜻이에요. 내 이 중심이 흐트러지면 안 되거든요. 이게 주인공 자리가 중도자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내 이 근본을 중심을 놓치지 않고 그 중심을 잘 잡고 가셔야 여기 오셔서 정진을 하든 나가서 살림살이를 하든 뭘 하든 그 근본 자리에서 중도 자리에서 중용으로서 그렇게 실천을 해 갈 때 그것이 참선인 거지, 내가 정진할 때만 주인공 자리를 딱 잡을 수 있고 중심을 잡을 수 있고 또 나가서 살림하는 놈은 이렇게 또 따로 돈다면 그게 그 참선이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닥치는 대로 예를 들면 항상 정진하는 마음은, 공부하는 그 마음은, 이 주인공 자리 놓치지 않고 가는 그 마음은 항상 챙겨서 중심을 잡는 가운데 이제 또 오셔서 정진할 때는 하시고, 또 바깥에 일이 있을 때는 있는 대로 그래 주인공 하고 중심 딱 잡으시고 또 가서 열심히 가서 또 할 일 하시고, 그러면서 이 마음자리만 놓치지 않고 가시면 내가 있는 곳이 법당이고 내가 부처니까 이 부처자리를 놓치지 않으면 내가 있는 곳이 법당인 거죠. 근데 법당에 오셔서도 이 중심을 놓치면 껍데기만 있는 거지 그 중심이 없으니까 있어도 있는 게 아니죠. 그쵸?
네.
내가 부처기 때문에 내가 있는 곳이 법당인 거예요. 내 이 마음자리가 부처자리이기 때문에 내 몸뚱아리가 법당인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있는 곳이 법당인 거고. 맞죠?
예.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지 닥친 대로 나한테 올 때 그래 주인공 그래 하면 되지. 그래 잘할 수 있잖아. 그래 하고 딱 집어삼켜서 주인공 자리에 딱 맡겨놓고, 그리고 이 마음자리 놓치지 않고 그렇게 마음을 들이고 낸다면은 앉은 자리가 다 법당이고 내가 곧 부처고, 앉으나서나 참선이 되는 거죠. 맞죠?
네.
그러니까 진짜 이 공부를 하면 뭐 오는 인연 마다하지 않고 가는 인연 붙잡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가는 인연 붙잡는 건 집착이 되는 거고 착이 되는 거고, 오는 거 내가 집어삼키지 못하면 무능력해진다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부는 뭘 하더라도 잘 두라니게 집어삼켜서 주인공 자리에 놓고 가면서 그 근본에서 지혜롭게 실천을 해가는 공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중심 잘 잡아서 패기 있게 그렇게 해가고, 그런다면은 내 마음속에서 불평불만이 나올 게 뭐가 있겠어요. 그쵸? 네. 그게 대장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힘이 약하면 불평불만하게 돼 있어요. 자꾸 응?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생각이 자꾸 들고, 또 내가 뭔가 하나에 집착이 되어 있으면 그게 안 될 때 이제 다 부대끼면서 이제 불평불만이 나오고 원망하고 탓하는 마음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 하시려면은 둘러보지 않는 마음이어야 되죠. 둘러보지 않는 마음이려면은 내 근본을 놓치지 않아야 돼요. 주인공 자리는 일체 만물 만생이 다 하나로 합쳐지고, 위로는 우주와 직결되어 있고 만물만생과 가설이 되어 있고 또 통신이 돼서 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두라니게 돌아가는 마음자리예요. 그래서 이 마음자리만 여러분들이 중심 딱 잡아서 놓치지 않고 간다면 그대로가 다 참선이고 그대로가 다 부처님 법이죠. 그러니까 중심만 잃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한테 닥쳐오는 많은 일들이 있으실 건데 탁 집어삼켜서 그래 주인공, 그래 네가 하는 거지, 지혜롭게 잘 할 수 있게 해 하고 뭐든지 집어서 탁 삼킬 수 있는 그런 중심을 잘 잡고 가십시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디서든지 탁 당당하게, 그리고 끄달리지 않게, 그러면서도 지혜롭게 잘 드리고 낼 수 있게끔 그렇게 여러분들이 내 살림살이를 해 가시면 내 스스로가 얼마나 당당하고 뿌듯하겠어요. 그렇게 하라고 가르쳐준 게 부처님 가르침이고 또 큰 스님께서 일깨워준 이 관법 수행이니까 여러분들 올 12월 연말 마무리들 잘 하시고 어느 자리에 가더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웃으면서 잘 그렇게 두란하게 실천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발전소가 돼야 되지 전선이 되면 안 된다 그러셨어요. 이 주인공 자리는 주인공 자리가 무한한 에너지와 능력과 지혜가 있는 자리잖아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인공 자리에 딱 놓고 맡기고 중심을 잡으면 그 부동한 그 근본에서 에너지가 배출되고 지혜가 나오고 거기서 힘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어넣는 대로 어떤 경계가 닥치고 상황들이 있을 때 그걸 주인공 자리에 맡기면 거기서 한 생각이 나와서 내 안에 있는 이 자생중생들이 보살로 화해서 그렇게 응신으로 나타서 그렇게 실천을 행을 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심을 잡아서 이 내 마음자리가 발전소가 돼야 되지, 그냥 뭐 보는 대로 듣는 대로 내가 그냥 내 마음이 그냥 내 생각이 앞서서 나가버리면 이게 이제 전선이 돼서 나가는 거 똑같아요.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항상 그래 주인공 하고 딱 그 발전소에다 근본에다가 딱 맡겨서 그래서 내 안에서 응신이 돼서 그렇게 놔두는 그런 도리로 가셔야 돼요. 근데 이 중심은 빼고 그냥 듣는 대로 보는 대로 아이고 저거 어떡하나, 아이고 이거 해야 될 건데 막 이렇게 뛰어나가는 게 이게 전선이 돼서 나가는 거예요. 전선에 힘이 없잖아요. 내 근본을 놓고 그냥 내 생각이 먼저 내 마음이 앞서서 나가버리면 그러면 이제 얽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내가 그 발전소가 될 수 있게끔, 그 중심에서 에너지가 배출이 돼서 나가게끔 전선이 돼서 나가지 않게. 아시겠죠? 예, 그렇게 중심만 잘 잡고 가면 안에서 한 생각이 딱 나오면서 내 안에 있는 이 자생중생들이 보살로 화해서 응신으로 나타서 그게 보이지 않게 심부름을 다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딱 관을 해두면 그게 응신으로 나타서 다 보이지 않게 먼저 그게 나가서 다 일을 봐놔요. 그러면 내가 그 일에 딱 닥쳤을 때는 그냥 이미 벌써 보이지 않게 다 일을 처리해놨기 때문에 그냥 이 몸뚱아리는 그냥 가서 심부름만 하는 게 돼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겁내지 마시고 미리미리 자꾸 관을 해두세요. 집안에 어떤 일이 있으면 주인공 그래, 겁내지 마시고 그래, 주인공이 하는 거니까 그래, 그 자리에서 어머니 잘 한마음으로 돌아가게 할 수 있고 잘 되게 할 수 있잖아 하고 딱 집어넣고 맡기고 또 맡기고 이렇게 미리미리 마음을 한 생각을 챙겨서 내고 가시면 나머지는 이제 저절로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벌써 그렇게 한 생각 날 땐 벌써 미래로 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맞죠? 그 다음에 또 내가 지나왔던 일들이 또 내 속에 입력돼 있으니까 그게 올라올 때는 또 그걸 내가 다 관해서 마음을 내면 내 마음이 벌써 과거로 가서 그거를 또 잘 정리하고 따보고. 그러니까 이 주인공 자리는 우주와 직결되고 만물만생과 가설이 돼 있으면서 삼세가 하나로 통하는 자리야. 과거, 현재, 미래가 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자리야. 시공을 초월해서. 그러니 자유인이 되는 공부죠. 그쵸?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관하는 거를 실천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훌떡 벗어나고 월 동한 거 정말 멋지게 여러분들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인공 관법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안내하는 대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마음의 중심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나의 근본 주처 주인공 자리에 두십시오.
그리고 마음의 눈으로 그 자리를 지켜보십시오. 여러분 각자 지금 직면하고 있는 경계가 있을 겁니다. 가족의 건강 문제, 자식의 취업 문제, 어려운 가정경제, 코로나로 인한 괴로운 상황이 빨리 해결됐으면 하는 바램 등등 여러분의 마음속, 머릿속에 들어있는 모든 근심, 걱정, 괴로움을 오직 주인공 자리에서만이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주인공 자리에 놓고 맡기십시오. 제가 말하는 걸 마음으로 따라 하시면서 주인공 하고 부를 때 그 말 속에다 여러분이 해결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실어서 그 자리에 맡기십시오. 주인공, 너만이 해결할 수 있어. 주인공, 너만이 잘 이끌 수 있어. 주인공, 너만이 네가 있음을 증명할 수 있어. 무심으로 주인공 자리를 지켜보십시오.
지금 관하고 있는 여러분의 근본 마음은 우주와 직결되고 만물 만생과도 가설되어 서로 통신이 됩니다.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느껴지는 바가 있는지 잘 지켜보십시오. 느껴지는 바가 있으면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 오늘 관하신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것이 생활 속에서 문득문득 생각날 때마다 즉시 주인공 자리에 놓고 맡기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 찰나도 자신의 근본을 여의지 않고 일체를 그 자리에 놓고 맡기고 가는 것이 바로 생활 속 참선 수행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튜디오 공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